오늘 현충에, 현충원에 왔다가 박정희 대통령님 묘소에 가는데 지금 비가 대구 사투리로 억수로 옵니다. 자, 저 앞에 다 올라가 있는 사람들은 대구에서 오늘 버스 두 대 타고 왔는데 비가 많이 와서 아까 고속도로 오면서 위험한 상황을 많이 겪었는데
박정희 묘소.
참, 이상하게 내가 이 현충원 올 때마다 비가 많이 오네.
아니, 이 공부하잖아. 나는 이게 올때 비 처음 온다. 맞아요.
자, 저 앞에 박정희 대통령님과 육영수 여사님이 쉬고 계십니다. 예전에 또 쇠꼬챙이 여 수십 개를 꼽아 넣어 가지고 자,
이거 한 뒤에 한 대 한 뒤에
이름이 작가님 내려가 있으면 모르겠다.
계십니다. 비가 많이 오는 상황으로 촬영은 짧게.